셀레버, 셀레버, 안에 있는 거 다 알아. 문 좀 열어봐. 누구냐? 어떤 못 배워먹은 거렁뱅이가 시끄럽게 구는 거냐? 정신 사납게 확 주둥이를 꼬매는 마법을 써버릴까 보다. 노맙사라모! 어? 뭐야? 이 거지 같은 여자애는? 아, 셀레버가 여동생이 하나 있다더니 네가 셀레버 동생이구나. 흥, 내가 셀레버보다 한 살 어리니 셀레버 동생이 맞긴 하지. 그렇다. 내가 셀레버의 귀엽고 사랑스러운 여동생이다. 나는 셀레버 친구인데 학교 숙제 때문에 셀레버랑 이야기할 게 있는데 셀레버는 어디 있어? 셀레버는 지금 목욕 중이다. 어머, 목욕 중이라고? 내가 가서 잠깐 봐도 될... 아, 아 아니, 그, 그럼 나올 때까지 기다려도 될까? 물론이다, 여학생. 들어와라. 아, 손님 대접을 해야 했는데 나의 실수다. 여기서 기다려라, 여학생. <laughs> 몰래 집을 뒤져보면서 셀레네랑 동거하는 증거를 잡아내야겠어. 일단 욕실을 먼저 뒤져볼까? 셀레버, 여기 있어? 어머, 셀, 셀레버가 목욕을 하고 있어. 섹, 섹시해. 여학생, 여기서 뭐 하는 거냐? 아, 깜짝이야. 아이, 오늘 셀레버와 한층 더 가까워질 수 있었는데. 내가 손님 대접을 제대로 했어야 했는데 늦었지만 이거 먹어라. 뭐야 이건? 처음 보는 음식인데. 몸에 좋은 거다. 내가 직접 손수 마련한 거다. 어서 먹어라. 어, 그, 그래. 응, 뭔가 새콤달콤처럼 자꾸 손이 가는데. 이거 뭐야? 너도 좋아할 줄 알았다. 이건 바로 내가 직접 잡은 개미똥구멍이다. 야! 뭐, 뭐라고? 개미똥구멍? 야! 너 미쳤어?
뭐야? 왜 이렇게 시끄러워?
셀레버, 네 동생이 나한테 무슨 짓을 한 줄 알아? 네 동생 정말 이상해. 걔 무슨 문제 있는 거 아니야?
뭐라고? 감히 내 동생을 욕해? 너 여기 어떻게 들어왔는지 모르겠지만 당장 나가!
셀레버, 내 말 좀 들어봐. 진짜 네 동생 무슨 문제 있다니까? 다 내가 널 위해서 해주는 말이라고. 다녀왔습니다. 어? 오빠, 이 사람은 누구야?
라사지, 어서 방으로 가. 이상한 사람이야.
응, 알겠어, 오빠. 라사지는 오빠 말 잘 들으니까 방으로 갈게. 제, 제가 동생? 그, 그럼 아까 그 이상한 여자애는 뭐, 뭐지?
야, 지금 당장 나가지 않으면 후회하게 될 거다.
야, 나, 나가. 어, 나간다고. 오빠, 이상한 사람은 이제 갔어?
그래, 라사지. 지나가다 저 이상한 여자를 보게 되어도 무시해. 알겠지? 라사지는 아무 문제 없어. 내 착한 동생.
응, 알겠어. 오늘따라 오빠가 이상하네. 걸프 언니는 우리 집에서 놀자고 하더니 어딜 간 거야? 뭐, 뭐지? 방금 들어온 애가 셀레버의 여동생이었어? 그럼 셀레버 동생인 척하면서 나한테 개미똥구멍을 준 여자애는 뭐지? 그러고 보면 셀레버랑 전혀 닮지도 않았고 옷도 거지 옷을 입고 있었던 것 같은데? 저, 설마 영화 기생충처럼 셀레버 집에서 몰래 숨어 사는 범죄자? 셀레버, 내가 지켜줄게.
아니, 저것은 도둑? 셀레버의 집에 도둑이 들다니 그거 참 신나는 소식이군. 어, 잠깐! 그러면 나의 사랑 셀레네도 위험할 수 있다는 말이잖아. 아, 여보세요? 거기 경찰서죠? 제가 아주 우연히 우연히 도둑을 봤는데요. 네? 아, 아니에요. 스토킹하거나 그런 거 아니라고요. 그냥 우연히 도둑을 봤다고요. 빨리 오셔야 할 것 같아요.
<laughs> 셀레버, 어디 있니?
꼼짝마! 경찰이다!
아, 아니, 어떻게 벌써 경찰이 온 거지?
자, 자, 얌전히 경찰서로 갑시다.
아, 잠깐만요. 저는 여기 무단 거주하는 거지를 찾으려고 왔던 거라고요.
무단 거주하는 사람이라고요? 이게 무슨 말인가요? 글쎄요, 오늘 낮에도 우리 집에 몰래 들어와서 이상한 소리를 한 거 보면 헛소리일 겁니다. 그냥 데려가 주세요. 네? 아니, 낮에도 무단 침입을 했다고요? 이거 아주 상습범이구만.
아니, 오해예요, 오해. 진짜 이상한 여자가 사칭했다니깐요. 도막사모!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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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여자예요, 저 여자.
런.
어메야. 셀레버, 내 말을 믿어야 해. 셀레버,
어, 셀레네.
이 밤에 이게 무슨 일이야?
깼어? 집에 이상한 사람이 무단 침입을 해서.
너무 무섭다. 라사지는 괜찮아?
라사지는 한 번 잠들면 안 일어나잖아. 쿨쿨 잘 자고 있어.
다행이네. 라사지가 알았으면 너무 무서워했을 거야.
나도 무서운데.
뭐? <laughs> 뭐야, 셀레버 귀엽네.
진짜 무서워, 셀레네.
뭐? 진짜야?
어, 그러니까 오늘 네가 계속 같이 있어줬으면 좋겠어.
어메야, 이게 무슨 일이다냐? 오늘 밤 역사가 이루어지겠군. 라사지, 일어나라. 걸프 언니, 이 밤에 어쩐 일이야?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다. 지금 당장 집을 비워줘야 한다. 아, 음, 집을 비워줘야 한다니. 오늘 밤 역사가 써져야 한다. 음, 이 밤에 무슨 역사야, 걸프 언니. 원래 역사는 밤에 써진다. 역사가 밤에 써진다고? 너 같은 응애는 몰라도 된다. 셀레버.
셀레네.
어메야. 우리 이렇게 둘만의 시간을 갖는 게 엄청 오랜만인 것 같다. 그렇지 않아, 셀레버?
그러게, 아무래도 여러 가지 일도 있고 전학 준비도 해야 했으니까.
그래서 그런 거 맞아?
응? 그, 그게 무슨 말이야?
바빠서 우리가 이렇게 둘만 있는 시간이 없었던 게 맞아? 나에 대한 네 마음이 부족했던 게 아니고?
내 마음이 부족해 보여, 셀레네?
어?
그냥 내가 너 때문에 이 차원에서 살게 된 거니까 혹시 책임감 때문에 나에게 잘해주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고.
하하하하, 라사지 때문에 여기 사는 거라며 나 때문에 여기 사는 거 인정하는 거야?
뭐, 뭐, 그건 그렇다고 치고. 그리고 어떤 사람이 그러는데 남자는 자기가 좋아하는 여자한테 엄청 적극적으로 변한다고 하던데.
그동안 참아왔는데 셀레네, 내가 진짜 적극적인 게 어떤 건지 보여줘.
세, 셀레버, 이, 이렇게 가까이 다가오면.
나 지금 너에게 고백하는 거야. 하지만 셀레네, 지금 대답하지 마.
어? 대답하지 말라니?
너는 좋은 남자를 만날 자격이 있어, 셀레네. 그러니까 신중하게, 까다롭게 나 지켜보고 내가 널 더 행복하게 만들어줄 거란 확신이 생기면 그때 허락해줘.
셀레버.
셀레네, 사랑.
사랑하는 나의 셀레네, 창문을 열어줘.
<laughs>
젠장, 저 눈치 없는 자식.
나의 사랑, 나의 사랑 셀레네. 내 사랑, 나의 사랑 셀레네. 나의 사랑을 받아주어.